팔다리가 부서질 것 같습니다. 호흡이 너무 가빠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제주 영주고등학교 사이클팀은 제주 유일의 고등부 사이클팀입니다. 올해로 창단 십 년 차, 현재 소속 선수는 다섯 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영주고에서 사이클을 타고 있는 막둥이 박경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주고등학교에서 튼튼이를 맡고 있는 황윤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주고의 깜찍이를 맡고 있는 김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주고등학교의 비타민 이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주고등학교의 든든한 주장을 맡고 있는 정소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주 영주고등학교 사이클팀입니다. 우리에겐 꿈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사이클 선수가 되는 건데요. 우리들의 꿈을 향한 도전기 들어보실래요? 매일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는 저희 팀의 훈련 시간입니다. 근육 강화 훈련, 폐활량 훈련, 호흡법과 코어 운동 등등 사이클을 타기 위해선 전신 근육이 발달돼야 합니다.
아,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두 개 경기밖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올해는 얼마 전 치른 경기를 시작으로 여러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훈련은 매일 반복됩니다. 늘 숨이 턱턱 막히고 이러다 죽겠다 싶을 만큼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힘든데 시합을 나가서 좋은 결과를 하면 그만큼의 행복이랄까요.
토요일, 아, 일요일 빼고 매일 하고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걸 참고 버티면은 메달 따게 돼 있으니까 포기하고 싶은 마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삼, 이, 일, 고!
심박을 계속 올려서 이백을 넘기는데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엄청 힘들어요.
실내 운동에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근력을 보강하는 어, 웨이트 트레이닝 훈련하고요. 그 다음에 사이클에서 최고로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회전 훈련이라고 하는데, 회전 훈련은 가벼운 기아로 순간 최대 속도까지 올릴 수 있는 그런 운동이 회전 훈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돌리는 훈련입니다.
얼마 전 저희는 고등학생이 된 후 처음으로 경기에 나갔습니다. 삼월 초에 열린 제육십팔 회 삼일절 기념 강진투어 전국도로 사이클 대회인데요. 우리 팀이 여자 고등부에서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우민 선수는 개인 종합 삼 위의 영광을, 또 저희 감독님은 최우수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진짜 그 힘든 걸 그 보상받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컸어요. 행복하고.
코치님이 말씀하신 대로 최대한 따라하려고 하고 힘든 것도 많이 참고 친구들이랑도 의지해가면서 열심히 타서 좋은 결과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사이클은 자전거를 타고 트랙을 돌거나 도로를 달리면서 최고의 속도를 내는 경기입니다. 실내, 실외에서 두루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훈련도 실내, 실외에서 진행됩니다. 도내 중고등학교 통틀어 사이클팀은 중학교 한 팀, 고등학교 한 팀, 단 두 팀뿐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주듯이 사실 제주도는 사이클 불모지입니다. 사이클 전용 경기장도 아직 없는데요. 도로에서 하는 훈련은 늘 여러 위험이 따릅니다.
자, 오른쪽으로 조금 붙자. 이제 차 보내줄 거야.
차들이 갑자기 훅 이렇게 지나올 때 있어요. 갑자기 급브레이크 잡거나 그럴 때.
갑자기 이렇게 코치님이 뒤에서 이렇게 해주셔도 갑자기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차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좀 무서워요. 하지만 저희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이 꿈을 지켜왔습니다. 저희 다섯은 제주 동중학교 사이클팀에서부터 함께 왔습니다. 여자 중등부 여러 경기를 함께 치렀고 지난 이천십구 년 KBS 양양 전국 사이클 선수권 대회에서 여자 중등부 단체 출발 대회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 중 세 명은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청소년 대표로 활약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 사이클 팀이라고 하면 생소했었는데 예, 지금은 예, 우리 지도자가 이 도로 훈련을 나갔을 때 제주도에는 그 신호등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가다 서다 가다 서다를 반복하면서 훈련이 제대로 안 되는 와중에도 우리 지도자가 그거를 잘 감안해서 중간중간에 인터벌도 하고 함으로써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시합이 나가면은 모든 선수들이 제주도를 견제할 만큼 하는 이제 선수들이 되었습니다.
저희에게 꿈은 희망입니다. 저희를 미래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훈련은 정말 너무 힘들고 생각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는 깊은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고된 하루하루가 늘 그랬듯이 저희에게 주어진 지름길이자 걸음이라고 믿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이클 시작했을 때부터 국가대표도 되고 훌륭한 선수 되고 싶었으니까 앞으로도 운동 지금처럼 코치님 말씀도 잘 듣고 애들이랑 같이 잘 지내면서 좋은 성과 계속 내고 나중에는 국가대표 하고 싶어요.
대한민국 최고가 되는 거예요. <laughs>
저희처럼 힘든 조건 속에서도 미래의 빛을 쫓는 분들이 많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스스로를 믿고 저희처럼 하루하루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몇 년 뒤 저희가 국가대표가 돼 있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꿈을 이뤄서 다시 한번 인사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국가대표 돼서 다시 여러분들께 꼭 인사드리겠습니다.
제주 영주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희는 오늘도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우리 함께 힘내요! 아자아자 화이팅!
영주고 화이팅!